하나님 나라 백성인 하백 여러분, 하백의 성경 아카데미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시간은 신약을 읽다 이십팔 강 시간입니다. 함께 나눌 주제는 메시아 시대 제이 부입니다. 예수께서 영광 받으실 때가 임하다. 예수님은 죽기 위해 세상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죽으심으로 아버지에 대한 완전한 순종의 삶을 마무리하십니다. 예수님은 세상의 죄를 속하시고 죄와 사망과 지옥을 영원히 이기신 것입니다. 로마의 십자가 형벌은 수치심, 굴욕감, 극도의 고통을 주기에 고안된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신약에 따르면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면서 오히려 영광, 위엄, 영원한 찬양을 낳습니다. 요한의 복음은 내내 예수님의 때가 언제인지 마음을 졸이게 합니다. 요한복음 이 장 사 절을 보면 예수님은 가나의 혼인잔치 자리에서 어머니 마리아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요한복음 칠 장 삼십 절과 팔 장 이십 절에서 성전의 권력자들도 예수님을 체포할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수난을 받기 위해 예루살렘에 도착하시고 나서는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라고 공공연하게 선언하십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죽기 위해 이 땅에 오셨음을 선포하십니다. 예수님의 죽음은 많은 열매를 맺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올려지실 때 그분은 모든 사람을 자신에게로 이끄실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죽음과 부활을 겪으시는 가운데 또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 아버지는 아들을 영광스럽게 하실 것입니다. 예수께서 종려주일에 다윗의 자손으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다. 사복음서 저자들 모두 종려주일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내용을 기록합니다. 예수님은 스가랴서 구 장 구 절 십 절의 말씀을 응하게 하시려고 계획적으로 행동하셨습니다. 주님은 포로된 이스라엘의 참된 왕이 돌아오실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다윗이 압살롬의 반역 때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을 떠나갔던 모습 그대로 다윗의 자손이 시온에 돌아오실 것입니다. 나귀는 고대 왕이 타는 동물로서 한 도시의 정통성 있는 통치자의 상징으로 여겨졌습니다. 앞으로 오실 다윗의 자손은 공의로운 왕으로 구원을 가져오실 것입니다. 그분이 오시면 인간이 만든 병기에 대한 신뢰를 없애시고 땅 끝까지 그분의 통치를 세우실 것입니다.
스가랴는 그분의 오심이 우리의 가장 큰 기쁨이 된다고 선포하였습니다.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의 새끼니라. 내가 에브라임의 병거와 예루살렘 말을 끊겠고 전쟁하는 활도 끊으리니 그가 이방 사람에게 화평을 전할 것이요 그의 통치는 바다에서 바다까지 이르고 유브라데 강에서 땅 끝까지 이르리라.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가르치신 후에 나귀를 타고 입성하시며 자신이 시온의 참된 왕임을 널리 확인해 주셨습니다. 군중은 그 모습을 알아보고 환호합니다. 그들은 승리의 상징으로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며 외칩니다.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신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히브리어 동사의 명령형인 호산나라는 말은 여호와여 우리를 구하소서라는 뜻으로 시편 백십팔 편 이십오 절에서 인용한 것입니다. 몇몇 종교 지도자는 그 군중을 꾸짖기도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만일 이 사람들이 침묵하면 돌들이 소리 지르리라. 예수께서 성전뜰에서 공개적으로 가르치시다. 예루살렘에 도착하시고 예수님은 성전뜰에서 공개적으로 가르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돈 바꾸는 자들과 성전 예배를 통해 불법적인 이익을 추구하는 모든 자를 쫓아내십니다. 예수님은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을 인용하십니다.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이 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눈먼 자와 저는 자를 고치십니다. 그리고 아이들을 반기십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권위를 의심하는 이스라엘의 선생들과 공개적으로 맞닥뜨리십니다. 예수님은 민족의 마음을 두고 다투는 일련의 예언적 비유를 하십니다. 포도원의 두 아들 비유는 순종하는 척만 하는 가식을 경고하며 회개하고 그리스도를 믿어야 할 필요성을 역설합니다. 소작인들의 비유는 구약 이야기를 다시 들려주신 것으로서 환영받아야 마땅한 포도원의 계승자인 주인의 아들이 도착하면서 절정에 달합니다. 혼인잔치 비유는 메시아로 오신 아들이 연잔치를 선포하고 예복을 입지 않고 나타나서 아들을 불명예스럽게 하고 모욕한 자들에게 임박한 재앙을 경고합니다. 바리새인들은 디베료의 형상이 담긴 동전을 건네주면서 가이사에게 세를 내야 하는가를 물으며 예수님을 함정에 빠뜨리려고 합니다. 예수님은 지혜롭게 답하셨습니다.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다른 말로 하자면 가이사에게는 세금을 내지만 하나님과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에게는 영광과 존경과 찬양을 드리라는 것입니다. 사두개인들은 부활에 대한 질문으로 예수님을 함정에 빠뜨리려고 하지만 예수님은 출애굽기 삼 장 육 절 말씀으로 답하십니다. 예수님은 성경과 하나님의 능력을 알지 못한 그들을 비판하십니다. 유력한 바리새인이 와서 예수님께 토라에서 가장 큰 명령이 무엇인지 묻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모든 뜻이 두 가지 명령, 즉 우리가 가진 모든 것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자신을 사랑하는 것처럼 이웃을 사랑하라는 명령에 달린 것이라고 가르치십니다. 예수님은 그러고 나서 시편 백십 편에 설명된 다윗의 자손의 정체에 대해서 질문하십니다. 이 시편은 신약에서 가장 많이 인용된 구약 구절로서 다윗이 메시아로 오실 왕의 영광을 환상으로 봤음을 알게 합니다. 그 왕은 인간으로 볼 때는 다윗의 자손이지만 다윗은 그를 나의 주로 찬양합니다. 예수님은 어떻게 메시아가 다윗의 자손인 동시에 다윗의 주가 될 수 있는지 물으십니다. 예수님의 이 질문 역시 믿으라는 또 다른 초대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적대자들은 침묵에 잠겼습니다. 예수님은 이스라엘의 종교 지도자들에게 그들이 위선을 행하고 하나님이 초청하신 때를 인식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 말 언약에 따른 심판들을 언급하며 답하십니다. 예수께서 종말과 자신이 영광 중에 돌아오실 것을 가르치시다. 예수님께서 성전뜰을 떠나실 때 제자들은 예수님께 헤롯이 지은 성전산에 있는 아름다운 건물들을 보시라고 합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답하십니다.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이는 주 칠십 년에 있을 성전의 파괴를 예언한 말씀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그 후에 감람산에서 제자들을 불러 모으시고 종말과 더불어 자신이 영광 중에 돌아오실 것을 가르치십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에서 이 부분을 감람산 훈화라고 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잔혹하고 기만적이고 적대적인 이 세상에서 자신의 증인이 되어야 한다고 가르치십니다. 예수님은 육체의 고난과 영적인 박해의 현실성을 생생하게 보여주시기 위해 이를 메시아를 낳는 산고라고 하십니다. 제자들은 예수님 때문에 모든 민족의 미움을 당할 것이지만 그럼에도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이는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재림이 언제 있을지에 대한 시기를 약속하신 것만은 아닙니다. 예수님은 모든 민족의 복음을 듣고 전 세계 사람들이 믿고 구원받을 것을 확언하신 것입니다. 예수는 제자들에게 한 세대 이내에 예루살렘이 멸망할 것이라고 가르치십니다.
예수님은 도시의 파멸을 묘사하기 위해 멸망하게 할 가증한 것에 관해 다니엘서 구 장 이십칠 절 말씀을 인용하십니다. 이 일은 주 칠십 년 로마 장군 티투스의 손에 발생합니다. 우리는 앞으로 이 책에서 이 내용을 살펴볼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멸망당하기 전에 도시를 떠나라고 가르치십니다. 제자들은 이 세상에서 어떤 국가적인 대의에도 구속되지 않고 영원한 예수 나라의 시민으로서 살아야 합니다. 그들은 예수님께서 새롭게 여신 왕국의 대사로 섬기며 모든 민족에게 복음을 선포해야 합니다. 유대인과 로마인, 헬라인과 야만인, 아시아인, 아프리카인, 유럽인까지 말입니다. 그들은 이 세상의 정치적 격변과 권력에 대한 인간의 끊임없는 갈구에 홀리지 말아야 합니다. 그들은 반드시 경계하고 신실하여 세계 전도의 과업에 온전히 참여해야 합니다. 신실한 하인은 자기 주인이 돌아왔을 때 주인의 일에 몰두하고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신실함을 불러일으킨 몇 개의 비유로 감람산 훈화를 마무리하십니다. 열처녀 비유는 등불을 밝혀두며 안주하지 않도록 충고하는 것입니다. 달란트 비유는 믿음의 공동체가 헌신적으로 섬기도록 격려하고 복음이라는 보물을 가리지 않도록 경고하는 내용입니다. 양과 염소의 비유는 최후의 심판이라는 엄청난 장면을 그립니다. 모든 민족이 영광에 둘린 예수 그리스도 앞에 모이게 됩니다. 예수님은 목자가 양과 염소를 가르듯이 그들을 가르십니다. 세상에서 동정과 신실함으로 예수에 대한 사랑을 드러낸 자들은 영원히 받아들일 것입니다. 그렇지 않은 자들은 영원한 형벌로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우리는 이 시간에 예수께서 영광 받으실 때가 임하다 대해서 함께 나누었습니다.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